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드덕입니다. 제가 애드온 관련 영상을 만든 지 며칠 안 됐는데 영상을 부실하게 만들었는지 사람들이 자꾸 이름표 애드온에 관해서 질문을 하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더 잘 만들었었어야 되는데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름표 애드온이 어떤 건지 또 설치하는 방법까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던 바로 이 애드온. 이번에 어격 들어가요.
그 동그란.
이 애드온의 이름은 As Nameplate라는 애드온이고요. 트위치 앱에서는 다운받을 수 없고 와우 인벤에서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와우 인벤에 들어가시고요. 로그인을 하시고 애드온 자료실에 들어가서 이쪽 애드온 검색에다가 as mod라고 칩니다. 검색을 하면은 여기서 네 번째 줄에 나오는 as nameplate를 클릭하시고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다운받은 이 애드온 폴더를 간단하게 내 컴퓨터 여기 애드온 폴더에다가 직접 넣으시면 됩니다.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그 트위치 앱으로 애드온 설치하는 거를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했는데요. 이제 이 as nameplate라는 애드온은 한국 사람이 개발을 한 거라 가지고 배포를 여기 와우 인벤에다가만 했어요. 그래가지고 트위치 앱으로는 다운을 못 받으니까 이 점 유의하시고 꼭 설치를 하신 다음에 여기 인게임에 들어오셔서 시스템 설정에, 아니 인터페이스 설정에 들어가셔서 여기 게임에 이름 탭에 들어가신 다음에 큰 이름표를 꼭 체크를 해주시고, 그리고 이름표 배열 방식을 상하 정렬로 꼭 해놓으셔야 나중에 몹들이 많이 이렇게 뭉쳐 있으면 그 이름표들이 이렇게 상하로 정렬이 돼서 좀 더 도트 관리가 하기 쉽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원하셨던 바로 이 애드온 잘 사용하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